제목이 결혼 준비 중인데 옛날에 술집 일한 거. 자, 내용은 말해야 할, 될까요? 순결 잃거나 부, 불법적인 일을 한 건 아니고 합법적인 일만 했어요. 지금 남친이랑 결혼 얘기 오가는데 말해야 될까요? 이십 대 초반에 대학생 때 이 년 정도 한 거고 그 이후로는 정상적으로 남들처럼 취업해서 살아요. 지금 삼십 대 중반이고 거의 십오 년 전 일인데 말해야 될까요? 말 안 하면 사기 결혼일까요? 너무 고민돼요. 혹시라도 말했다가 이상하게 보고 오해할까봐 걱정되고 그렇다고 말하지 않아 안 하면 그러니까 남친 속이는 것 같고 어딘가 찔리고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걸까요? 라고 이제 고민을 거-, 적으신 분이에요. 그랬더니 댓글이 어, 그냥 말하세요. 만약 내친다면 그놈이 나쁜 놈이에요. 이러네요. 그리고 합법적이고 당당하면 말하면 되지. 왜 말을 못함? 이러시거든요. 아니 본인 발로 그렇게 그런 곳에 일하러 들어간 거면서 순결 타령하는 건 좀 웃기네? 이러시고요. 합법이라 사대보험 들었던 거죠? 아닐 것 같은데 막 이러시고. 그리고 아니 합법인데 합법적인 일이었는데 왜 고민을 하냐? 합법이 아니었으니까 고민하는 거면서 막 이러시거든요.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성매매가 한 거 아니면 아예 말하지 말라고, 그냥 호프집에서도 마-, 알바 하잖아요. 이런 식으로 안 들킬 자신 있으면 말 안 하시는 게, 어, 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음, 한국에 그런 사람 널렸음. 전부 애 셋을 낳고 잘만 산다고 하네요. 음, 대부분 그러면 이 댓글이, 어, 말 안 하는 게, 안 하는 쪽으로 이렇게 댓글이 많이 이렇게 치우쳤어요. 음, 그리고 이분의 그 진정성을 좀 의심하는 그런 댓글도 있었고요. 자, 그럼 타로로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결론은 당연히 예, 말 안 하는 게 이분의 행복이 보장되는 그림으로 나왔거든요. 어, 그 과거에 그 일 하셨던 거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이 카드가 요렇게 요렇게 나왔거든요. 이 과거의 모습을 보면은 확실히 본인이 과거의 모습을 본인이 되게 힘든, 힘들고 정말 그 지우고 싶은 내 인생의 스크래치, 내 인생의 그런 골칫덩어리 같은 거, 내 인생에서 나를 약올리고 나를 마치 조롱하는, 없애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. 한 대 쥐어박고 싶은. 근데 그게 과거의 경험으로 치환된, 네, 너무 그 남성분을 상대로 일을 했던 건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분이 이런 일을 했을 때 그 남자들을 아주 겉으로만 친절하게 대한 거지 속으로는 되게 경멸하고 있었던 걸로 보이거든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분은 정말 이 지금 현재 이제 결혼할 남성분이, 어, 흔히 만날 수 없는 거. 근데 얘기했다간 괜히 창 찌르는 격이 돼요. 찔러버리는 격이 돼버리거든요. 얘기 안 하시는 게 진짜 좋습니다. 그냥 알아도 모른 척 그냥 넘어가세요. 얘기하지 마세요. 얘기하지 말, 말아야, 안 해야, 하지 않아야 본인이 정말 이 퀸 카드가 떴거든요. 음, 여왕 대접 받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살 수 있는 미래의 길이 걸려 있는데 굳이 지금 이 좋지 않은 걸 여기다가 이 미래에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덮어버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안 하시고 그냥 네, 결혼해서 본인이 그냥 이런 거 다 잊어버리고 그냥 이렇게 요 모습대로 이 퀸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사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.